네, 소고기, 돼지고기 어떤 거 더 좋아하시는지.
응?
소고기, 돼지고기 어떤 걸 더 좋아하시는지.
저는 아직까지는 소고기, 돼지고기 구분 안 합니다. 그저 고기면 다 먹습니다.
저 역시 거기다가 덧붙여서 닭고기까지 좋아합니다.
네. 네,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일단 이제 지브이 마치면서 선생님들께 마지막으로 관객분들에게 뭐 말씀 한마디, 이 영화를 누가 봤으면 좋겠다, 누구에게 추천한다, 이런 거 있으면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.
정말 이 국민 영화가 돼서 여러분들이 다 보셨으면 좋겠고, 특히 노인 문제에 관심이 많으신 대통령님께서 이걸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어, 저희들 자랄 때는 이 개봉관이 있었어요. 그 대한극장, 단성사, 피카딜리, 국제극장, 뭐 이렇게 중앙극장, 스칼라, 명보 이렇게 그 개봉극장이 있어서 새로운 영화가 시작하면은 자기가 보고 싶은 영화를 찾아가서 봤어요. 그런데